장모님의 암투병 소식을 들은 날.
우리 엄마 불쌍해서 어떻게 암일 수가 있느냐고. 내가 효도도 다 못해서 이렇게 후회되는데.
오빠가 하도 속을 썩이니까 엄마가 제정신일 수가 있어?
그런 말 하지 마. 형님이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냐. 당신도 속상하겠지만 마음 좀 풀어.
난 괜찮다. 어차피 살 만큼 살았고 내가 무슨 여한이 있겠어. 다만 해식이 장가가는 거나 보고 죽나 싶었는데 그것도 못할 것 같아서 안타까워.
엄마, 왜 그런 소리를 해? 우리가 있는데. 어떻게든 오래 사실 거예요. 그러게, 그런 나약한 소리 하지 마셔요. 엄마가 건강하셔야지 우리가 있는 거지. 엄마 없는 거 상상할 수 없으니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네, 맞아요, 장모님. 그동안 힘들게 사셨는데 이제 치료받으시고 효도는 다 받으셔야죠.
자네한테도 내가 못 볼 걸 보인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하네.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인데 충분히 완치하실 수 있을 거예요. 홀로 아내와 아내 오빠를 키워온 장모님이 갑작스러운 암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 때문에 암투병을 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답니다. 너무 고생만 하신 장모님이셨기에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늘 사고뭉치라고 장모님 입으로 말씀하던 아내의 오빠 또한 굉장히 슬퍼하는 모습을 보였죠.
잠시 후 장모님이 방에 들어가신 후
엄마는 잠드신 거지? 이제 어쩌냐. 엄마 아파서 생각을 해봤는데 혼자 계시기엔 무리잖아.
그치. 병원 다니시고 약 드시고 하면 몸이 쇠약해지실 텐데 혼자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맨날 일도 고정적인 사람이 아니니까 내가 모시기엔 무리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렇죠. 형님은 바쁘시니깐요. 애엄마가 집에 있는 사람이기도 하니까 여건이 된다면 저희가 모실게요. 당연히 그래야죠. 어머님인데.
여보, 진짜 고마워. 그래도 장모님을 모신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내가 자네 볼 면목이 없네. 아, 그래도 고마워 정말.
역시 내가 결혼은 진짜 잘했다니까. 이제 한시름 덜었다. 엄마 좀 모시고 가서 몸보신 좀 시켜드려야지.
당신도 속이 말이 아닐 거야. 엄마라면 얼마나 끔찍이 아꼈어. 근데 아프시다고 하니까 마음이 많이 안 좋은 거 다 알아. 걱정하지 말고 우리가 편히 모시자.
진짜 고마워. 그래도 내가 모실 수 있으니까 너무 다행이지 뭐. 오빠한테만 맡겨두기가 나도 좀 그랬거든.
그래. 염치 없지만 자네 호의 기꺼이 받아들일게. 고마워.
바쁜 아내의 오빠 말에 저희 장모님을 모시게 되었고 그렇게 장모님은 두 차례의 수술과 항암 치료를 이어나가셨어요.
하지만 아무리 바쁜 아들이라고 할지언정 그 이후로 장모님의 안부를 묻지 않는 아내의 오빠를 보니 조금은 의아한 마음도 들더라고요. 하지만 더욱 고민스러운 건 아내는 장모님을 모셔온 뒤 살림과 육아는 나몰라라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답니다.
몇 달 후.
집이 이게 다 뭐야. 발 디딜 틈이 없네. 어머, 왔어? 밥 먹고 들어올 줄 알고 나 엄마랑 미리 먹었는데 당신 밥 없는데 어쩌지? 아니야, 내가 알아서 먹을게. 당신도 장모님 돌보고 힘들 텐데. 그럴래? 그럼 찌개 냉장고에 있으니까 데워 먹어. 아, 난 너무 피곤해서 좀 누워야겠다. 현주야, 나 이제 퇴근해서 저녁 먹으려고 하지. 뭐? 엄마가? 거기가 어딘데? 알겠어. 당장 갈게. 무슨 일이야? 어머님 무슨 일 있대? 엄마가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아. 평소처럼 퇴근 후 집에 왔는데 여동생한테 전화가 왔고 그 전화는 엄마가 뇌경색으로 쓰러졌다고 하는 내용이었어요. 응급실에 가서 입원 절차를 밟은 뒤 이런저런 걱정에 앞서기 시작했어요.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 내가 너무 어머니 건강에 신경을 안 썼나 싶은 게 후회가 밀려왔거든요. 병원에 도착한 후 엄마 갑자기 말이 이상하게 나오고 기억도 안 나고 이상해서 병원에 혼자 오신 거야. 뇌경색이래. 큰일 날 뻔했네. 아, 이제 어떡하냐? 엄마가 건강이 안 좋아지신 것 같네.
아, 나 내일 출국인데 어떡해. 이렇게 엄마 두고 어떻게 가.
가야지. 콩쿠르도 있고 너 중요한 자리 많잖아. 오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
마음이 너무 안 좋아서 그렇지. 오빠한테도 미안하고. 형제가 이런 걱정 나눠 가져야 하는 건데.
괜찮아. 엄마 아직 건강하시고 지금 뇌경색 이제 발견된 거니까 치료만 잘하면 예후는 좋을 거야.
평생 우리 뒷바라지만 한 우리 엄마 불쌍해서 어떡해. 이제 인생 좀 즐기려고 보니 이렇게 아프게 돼서 정말 속상하다.
그렇게 엄마는 각종 검사를 한 뒤 입원을 했고 몸이 괜찮아짐에 따라 퇴원을 하였답니다.
아이고, 뭐 한다고 왔어. 나 혼자 태어나면 되는데 이게 뭘 중병이라고.
그래도 같이 가야죠. 짐도 있고. 몸은 진짜 괜찮으신 거 맞아요?
그럼 엄마가 누구냐. 그래도 운동도 꾸준히 한 보람이 있잖아.
의사 선생님 말씀이 뇌경색은 자칫 잘못하면 혼자 계실 때 쓰러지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 봤지? 내가 딱 이상하니까 바로 병원 왔잖아. 그러니까 걱정하지를 말어.
어떻게 걱정을 안 해요. 일단 집에 모셔다 드리고 다음에 어떻게 할지 애엄마랑 상의 좀 할게요.
괜히 민영 엄마한테 부담 주지 말아라. 나 그런 시어머니 되고 싶지 않으니까. 안 그래도 사부인 몸이 안 좋아서 걔도 마음이 심란한 텐데 나까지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
그건 그거고 엄마도 걱정돼서 그래요. 저한테도 엄마가 소중하니까요.
아이고, 장가가서 애 낳고 키워보니 철이 들었네. 그래, 고맙다. 우리 아들. 말이라도 너무 듣기가 좋아.
진짜요. 다음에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생각 좀 해볼게요. 혼자 계시다 쓰러지면 어쩌나 싶은 마음에 전 그 길로 어머니를 집에 모셔다 드리고 아내에게 상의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호벌이지만 벌이는 넉넉했고 집도 넓었기 때문에 어머니를 모시는 것이 괜찮겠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 저녁. 그럼 어머님을 모시자는 거야? 우리 집엔 친정엄마도 와 계시고 좀 그렇지. 아가씨는 뭐하고. 현주는 외국 나가잖아. 안 그래도 현주가 마음 많이 쓰여하긴 해. 그래도 뇌경색인 엄마를 저렇게 혼자 둬? 방도 없잖아. 그리고 우리 엄마가 얼마나 불편해하시겠어. 사돈인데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엄마인데 말을 좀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 않아? 방은 작은 방 하나 남잖아. 솔직히 얘기한 거지. 오시면 내가 얼마나 불편하겠어, 시어머니인데. 이 나이에 시집살이 하라고? 와, 그럼 난? 난 그래도 장모님도 내 어머니라고 생각하면서 살뜰히 보살폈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제 와서 공치 사는 거야, 뭐야? 어쨌든 난 반대야. 모시려면 당신이 그 집에 들어가 살아. 나 이 집에서 엄마랑 같이 살 테니까. 지금 말 다 했어? 당신이 그렇게 말할 줄 꿈에도 몰랐다, 진짜. 그리고 여기 내 집이야, 참고로. 진짜 생색 한번 더럽게 내네. 아내에게 너무 큰 실망을 하게 됐고 말이라도 좋게 해주길 바랐지만 끝까지 이기적이라고 생각이 들었답니다. 하지만 무슨 연유에서인지 태도가 돌변하며 어머니를 모시자고 하는 아내였어요. 며칠 후. 그냥 어머니 모시자. 내 엄마만 위할 수 없잖아. 내가 좀 생각이 짧았어. 당신한테 상처 줘서 미안해. 나도 미안해. 갑작스럽게 통보하듯 결혼 전에도 어머님들끼리 너무 잘 지내셨으니까 너무 걱정은 말자. 알겠어. 나도 두 분 사이에서 더 잘하도록 할게. 며칠 후 어머니를 모셔오고 난 후. 아이고, 사돈도 건강이 안 좋아서 그러시군요. 애들한테 짐이 되진 말아야 할 텐데 참 속상하네요.
아이, 그러게요. 굳이 괜찮다고 하는데도 기어이 같이 있자고 하는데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네요. 내가 더 건강관리 잘해서 피해 끼치지 말아야죠. 아이, 근데 사돈 어른은 좀 어떠세요?
저야 뭐 수술하고 이제 항암하는데 좀 나아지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도 차도가 보인다고 했고.
아주 다행이네요. 아무쪼록 우리 같이 있으면서 같이 건강관리도 하고 좀 즐기면서 지내요.
저야 너무 좋죠. 오히려 어머니와 장모님이 잘 지내실 것 같아 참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가 보기에 저희 엄마가 고생하는 느낌이 드는 건 사실이었답니다. 며칠 후. 어머님, 옷 이거 변형 온다고 손빨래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아, 옷이 다 상했네.
그러니? 미안하다. 아, 내가 잘 몰라가지고.
아, 모르면 물어보셨어야죠. 이게 얼마나 비싼 건데. 아, 됐어요. 제가 알아서 수습할게요.
아, 미안하다. 아, 내가 대신 하나 사줄게.
어머님 이이한테 용돈 받아 생활하시면서 어떻게 사주신다는 거예요. 됐어요.
당신 엄마한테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그리고 그렇게 중요한 옷이었으면 따로 빼놨어야지.
나처럼 모르면 만지질 말아야 되는 거야. 자네도 우리 애를 탓할 게 아니라 경솔한 어머니를 탓하게나.
딱 보면 몰라? 뜨개질을 어떻게 막 빠신 게 말이 되냐고. 아, 됐어.
그래. 내가 사돈어른처럼 만지지 말았어야 했어. 그만해라. 내가 잘못인데 왜 민영 엄마한테 그러니?
그건 내가 하나 사줄 테니까 너무 그렇게 엄마 몰아붙이지 마.
진짜? 그럼 나 반지도 하나 사주면 안 돼? 받은 게 있는데. 그래. 요즘 민영 엄마가 고생이 많아. 시어른 모시고 사는 게 쉬운 줄 아나. 남자는 이런 거 몰라도 너무 몰라.
아내는 걸핏하면 저희 어머니에게 무례하게 굴었고 심지어 장모님의 병간호까지 부탁하는 지경에 이르렀답니다. 이걸 보니 사실 어머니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머니, 저희 엄마 항암 중이라 기름기 많은 음식 드시면 안 된다니까요. 울렁거린다고 했잖아요. 왜 하필 고기구이를. 정말 배려심이 없으신 거 아닌가요?
아니, 난 사돈 기력 보충 좀 하시라고.
네가 해 그럼. 아픈 엄마가 이렇게 요리하시고 살림하는 것도 신경 쓰이는데 너 진짜 이럴래? 당신은 왜 나한테 소리 질러? 내가 어머니께 뭘 어쨌다고. 어머님, 제가 너무한 거예요? 평상시에 이 없을 때 제가 어머님께 얼마나 잘하냐고요.
그래, 민영 엄마가 나한테 잘하니까 너 그만해.
장모님, 소리 질러서 죄송해요. 근데 보다 보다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솔직히 저희 엄마도 아프시고 몸이 안 좋으신데 매번 이렇게 혼자 살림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머님이 하시겠대. 내가 놔두시라고 해도 본인이 하시겠다는 걸 어떡해.
그래. 나야 기력도 없고 애엄마도 얼마나 바쁘니. 육아하랴 이것저것 신경 쓰랴. 할 사람이 사돈 말고 또 있어?
입주 도우미 쓸게요. 당신도 그럼 됐지? 돈이 남아 돌아? 그 핑계로 생활비 깎으려고 하지? 참나. 당신도 아무 일 안 하는데 그럼 사람이라도 써야지. 아픈 장모님이나 엄마가 집안일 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진짜 입주 도우미까지 알아보았답니다. 저희 어머니는 오히려 마음이 불편한 듯 밤새 잠을 못 이루시는 것 같았어요. 저 역시 그 일이 있고 마음이 안 좋은 찰나 잠이 들었는데 새벽 내내 자꾸 아내의 휴대전화기 알림음이 계속 울렸습니다. 그리고 그 문자를 봤는데 저는 문자를 읽고 암 투병 중인 장모님을 바로 요양병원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신용만 하는 거야. 그 할망구 다리라도 부러뜨려서 요양병원에 쳐넣어야지.
나 이러곤 절대 못 살아.
내가 이 나이에 쉽사리하게 생겼니? 오빠도 준비됐지? 곧 요양원에 보낼 거야. 장모님을 말없이 요양병원에 보낸 날.
아, 당신 미친 거 아니야? 아침부터 어딜 갔나 했더니 엄마를 모시고 여길 왜 와? 우리 엄마 요양원에 보낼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보낸 너보다 낫지 않냐? 끔찍하다 진짜.
나 네 문자 내용 다 봤어. 형님이랑, 아니 너희 오빠랑 가관이더라.
무슨 소리야?
장모님은 그래도 순순히 오시겠다고 하더라. 너 우리 엄마랑 살기 싫어서 어디 하나 부러뜨린 다음에 요양원에 넣는다고 너희 오빠한테 그랬지? 그리고 나서 엄마가 가진 재산이며 아파트 다 팔게 해서 물려받은 심산이었고, 그리고 변변치 않은 네 오빠 도와주려고 했냐?
당신이 하나뿐인 아들이니까 당연히 어머님께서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무슨 말이 그렇다는 거지. 요양원에 내가 어떻게 넣어?
네 오빠랑 합세해서 부러뜨리겠다며. 진짜 끔찍하고 무섭다. 내 마누라가 이런 인간이었다니. 난 그래도 장모님을 내 어머니처럼 평생 모시려고까지 생각했는데 넌 진짜 아니구나.
나도 어머님 잘 모시려고 했거든?
잘 모신다는 사람이 우리 엄마한테 맨날 집안일 시키고 면박 준 거냐? 우리 엄마가 우리 사이 혹시라도 나빠질까봐 혼자 얼마나 참으신지 모르지? 됐고, 난 너 같은 애랑 못 살아. 민영이도 내가 키울 거니까 그렇게 알아?
못 산다는 게 무슨 말이야? 지금 나랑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당연하지. 이혼뿐만 아니라 장모님한테 들어가는 병원비 이제 1원 한 장도 안 보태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
일단 내 말 좀 들어봐. 그 문자 솔직히 그냥 센 척하는 문자였어. 당신이 몰라서 그러는데 어머님도 얼마나 날 힘들게 하는 줄 알아? 일단 며느리들은 시자가 붙으면 힘들다고 생각이 든다고.
우리 엄마가 고생하면 고생했지. 널 힘들게 하게 뭐가 있는데.
그야 뭐 일단 존재 자체가 힘들지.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편하게 옷을 벗을 수 있나, 누워서 쉴 수가 있나, 그런 거 저런 거 생각해보면 내가 불쌍하지 않아?
우리 엄마 네 눈치 보느라 아침엔 거실에도 나오지 않으셨어. 무슨 소리야. 뻔뻔한 너랑 더는 대화 못하겠다. 전 그 길로 집으로 가 아내의 짐을 싹 뺀 뒤 현관 앞에 내놓았답니다. 뒤따라온 아내는 현관문을 두드리며 눈을 열어달라 사정을 하였어요. 거짓 눈물을 흘리며 쇼를 하는 꼴을 보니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날 오후. 아, 여보, 얘기 좀 해, 제발.
너랑 할 얘기 없고 너희 오빠네 가든지 근처에 방을 잡든지 네가 알아서 해. 난 너 같은 애랑 마주하고 싶지도 않으니까.
지금 이렇게 추운 날 어딜 가라는 거야? 민영이도 있는데 너무하잖아.
민영이가 널 닮을까 무섭다. 우리 엄마한테 하는 짓 보고 빨리 손절했어야 했는데 내가 미쳤지. 그래도 참 다행이야. 지금이라도 네 이중인격 알 수 있어서.
그래도 이건 아니지. 내가 너무했다. 그랬다 쳐도 우리 부부로 산 세월이 있는데.
그러니까 더 용서 못해. 그동안 나만 널 가족으로 생각했으니까 너한테 네 가족밖에 없는데.
내가 잠깐 판단이 흐렸어. 그리고 뒤에서 무슨 말을 못해. 그냥 욕이라고 생각해. 며느리가 시어머니 욕도 못하겠어? 당신 어쩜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꼬투리 잡아서 이혼을 하자고 해?
꼬투리? 길 가는 사람 다 붙잡고 물어봐라. 시어머니 다리 부러뜨려서 요양원에 쳐넣을 생각하는 며느리를 어떤 남편이 이해하고 살겠느냐고. 그렇게 쫓겨난 아내는 결국 근처에 월세 원룸을 얻어 생활하면서 저와 이혼 소송을 해나갔답니다. 모든 사실을 알고 나자 더욱더 놀란 건 그동안 제가 준 생활비로 애 학원을 보낸 게 아니라 본인 오빠에게 생활비를 보내고 있었고 몰래 뒤에서 친정을 위해 퍼나르고 있었더라고요.
며칠 후.
아무리 이혼 소송 중이지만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생활비는 보내줘야지. 당장 엄마 병원비 결제해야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자식이 둘이나 있는데 왜 내가 너희 집 생활비를 대고 있는 줄 모르겠다. 그것도 나 몰래 학원비까지 빼돌리면서. 내가 모를 줄 알았지? 너희 오빠랑 너 사지 멀쩡하니까 이제 너희 힘으로 살아봐. 여보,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여보가 기분 나빴을 만해. 그래도 여보 어머니인데 내가 너무 안일했어. 진짜 사과할게. 없던 일로 하자. 이제 와서? 당신이 이제 이혼 소송 들어가고 당장에 돈 끊기니까 그동안 얼마나 대접받고 행복하게 산 줄 알겠지? 이제 난 그렇게 안 살아. 나도 당신처럼 내 가족한테 퍼붓고 살 거니까 그렇게 알아. 어머님도 진짜 잘 모실게, 응? 며느리가 처음이라 그랬어. 앞으로 잘할게. 엄마는 네가 모시는 거 필요 없다셔. 내가 이혼한다고 하니까 조심스레 잘 생각했다고 하더라. 그 점잖은 양반이 그럴 정도면 네가 얼마나 인간이 덜 됐는지 증명이 되지. 아, 당장에 장모님 요양병원비 내야 하니까 아르바이트라도 하면서 어떻게 살아갈지 궁리나 해. 내가 민영이 엄마인데 진짜 1억이야? 우리 사이에 민영이가 있잖아. 나도 우리 사이가 아주 각별하고 정말 무엇보다도 특별한 줄 알았지. 아니었지만 말이야. 이제 더는 엮이지 말고 변호사 통해서 얘기하자. 이렇게 얼굴 보는 것도 피차 불편하니까. 여보, 나 쥐죽은 듯 살게. 응? 아니면 엄마 병원비만 해결해주면 안 될까? 내가 왜? 너희 오빠 보고 일해서 내라고 해. 너도 일하던지. 어떻게 너희 남매는 매번 내 돈을 날로 먹으려고 하냐? 진짜 웃긴다. 잠시 후. 미안하네. 동생이 시집살이 때문에 스트레스가 극심하다 보니 나도 판단력이 흐려졌어. 민영 엄마가 그렇게 나와달라고 연락했나 보죠? 당신 동생 이제 당신이 알아서 먹여 살리든 해요. 자기 팔자 고운 줄 모르고 이렇게 뒤통수 때리는 여자 나도 이제 못 참으니까. 그래도 어떻게 그러나. 다 내 잘못이야. 내가 괜히 부추겨서 그러니까 한 번만 봐줘. 지금 당장에 돈이 끊기니까 형님까지 참 웃기네요. 전 절대 마음 안 바뀝니다. 그리고 이럴 시간 있으면 뭐라도 하나 더해서 장모님 병원비나 낼 생각하세요. 당신 진짜 이럴 거야? 내가 지금 당장 어디서 일을 하라고. 그리고 오빠도 몸 약하잖아. 기가 막히다. 진짜 대책도 없고. 그럼 평생 나는 너희 남매 위해 희생하리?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부탁할게. 민영 아빠가 한 번만 눈 감고 용서해줘. 나는 고사하고 우리 엄마 병원비라도. 아내 오빠마저도 저를 설득하려고 했지만 제 눈에는 아내와 똑같은 인간으로밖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끔찍했어요. 이혼을 절대 하기 싫어하는 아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다는 듯이 이번엔 재산 분할을 가져가려고 하였죠. 하지만 다행히 저희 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었기에 아내는 재산마저도 챙기지 못했고 이렇게 속을 다 훤히 꿰뚫어보고 나니 정말 끔찍한 여자라고 알았답니다. 소송이 끝난 후. 아, 진짜 지독하다. 이렇게까지 해야겠니? 당신한테 위자료 청구 소송 안 한 걸 다행으로 알아. 솔직히 우리 엄마 다치게 하려고 했던 것 자체가 살인미수 아니야? 나이 든 노인을.
아니, 다치셨냐고. 시도도 안 했는데 어쩜 그래? 그런 불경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역겹다는 거야. 잘 살아라. 네 답 없는 친정오빠에 아픈 엄마까지 모시려면 너도 어깨가 무거울 텐데 꼭 열심히 살길 바랄게. 그 일이 있고 나서 저희는 이혼을 깨끗이 하게 되었고 전 어머니와 딸과 함께 살고 있답니다. 다행히 딸이 그렇게 어린 나이가 아니어서 그런지 제 마음을 많이도 헤아려줬고 가끔 엄마를 만나는 딸아이의 말을 들어보면 공장 3교대를 뛰며 근근히 살아간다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자친구가 절대 생기면 안 되냐고 딸아이에게 세뇌를 시키고 있다는데 아직도 미련을 두고 있다는 게 참 웃겼답니다. 부디 시간이 지나 아이에게만큼은 창피하지 않은 엄마가 되기를 바랄 뿐이에요.